화가 나면 어떻게 돼요? 화가 나면 마음으로 이라도 다른 사람을 해치고 있어요. 입으로 나오면 욕해요. 다른 사람 아프게. 몸으로 하면 다 때리고 맞고 뺨을 때리고 팔을 찾고 이렇게 칼을 찌르고 총으로 쏘고 화나기 때문에 그것이 파괴한다는 거예요. 그 도사가 그런 의미예요. 그 한국말로 화뿐만 아니고 성냄, 화, 짜증난다, 싫다, 밉다, 어? 또 우울증 이런 것이 다 도사예요. 그래서 번역이라는 것이 제대로 되는 번역은 없어요, 사실은. 부처님 말하고 싶은 도사는 남을 해치고 남을 파괴하고 남을 망가뜨리고 망가지게 하고 싶고 망가지게 하는 것이 도사예요. 그 나타날 때는 어떻게 나타나? 때리는 거 맞는 거 이런 거 볼 때가 화나고 있다 이렇게 말하죠. 근데 진짜 거기 있는 건 도사가, 도사의 정의는 그거. 망가지고 망가뜨리고 부숴버리고 어? 무너뜨리고 파괴하고 해치고 어? 공격하고 이런 거 다 부처님 말씀의 도사예요. 일단 내 마음이 망가져요. 마음이 가만히 있으면 좋은데 지금 마음이 다 좋잖아요. 법문 듣고 있어도 도사가 없잖아요. 근데 도사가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그 원래 마음이 싹 상가져 버렸어요. 일단 내가 본인이 망가지고 그 망가지는 마음을 다른 사람을 망가뜨립니다. 그것이 도사예요. 도사의 본성 그래요. 일단 본인이 망가지고 또 주변을 다 망가지, 같이 망가지게 해요. 그것이 도사. 그 도사는 좋은 거 하나도 없어요. 너로 나로 다 망가지게 하는 것이 도사. 뱀의 머리를 벌이 물었어요. 그 뱀이 너무 화났어요. 어? 머리가 너무 아프니까. 어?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어? 길에 지나가는 마차의 바퀴 속에 머리를 넣어버린 거예요. 어? 그래서 누가 죽었어요? 둘이 다 죽는 거예요. <laughs> 벌도 죽고 나도 죽고. 어? 그 도사는 항상 그래요. 어? 다른 사람을 죽이면 그 사람이 저거를 교도소에 가게 되죠. 이런 거예요. 어? 다음 생에 지옥에 가게 되고 이번 생에는 지옥에 교도소에 가게 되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머리를 아프게 한다고 벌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 나를 죽게 되는 같이 화, 진연 그런 일을 하는 것이 도사. 도사디디 도사. 어? 그 도사가 있으면 같이 있을 수 있는 것도 세 가지가 있어요. 도사와 같이 있을 수 있는 것이 에사, 마치리아, 어? 질투, 시기 이렇게 번역하지만 부처님의 말씀은 따라하십시오. 에사, 마치리아, 에사, 마치리아.
이사 마치리야 이사 마치리야.
에사라는 것이 다른 사람과 다른 사람이 가진 것을 보고 생기는 나쁜 마음의 성향. 다른 사람이 좋은 집을 갖고 있으면 배 아픈 거예요. 다른 사람이 가지는 거 보면서 내가 싫어하는 거, 싫어하는 거 성냄이잖아요. 그래서 배 아프면서 성냄이 같이 있어요. 그래서 질투라는 것이 그냥 질투가 아니에요. 질투와 같이 뭐가 있어요? 성냄이 있어요. 그 사람이 좋은 직장 다니고 있어요. 그럼 그거 내가 싫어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야? 그 사람 갖고 있는 이 좋은 직장에 대한 내가 질투, 질투가 있다. 질투 있으면서 그거 싫어하는 성냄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질투와 성냄이 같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질투를 부처님은 이사라고 말해요. 이사. 다른 사람 가지고 모든 것을 볼 수 있어요. 다른 사람 부인이 예뻐요. 그거를 질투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 남편이 잘생겨요. 그거를 질투 있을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이 일이 잘 되고 있어요. 그거를 질투될 수 있어요. 뭐 다, 나 외에는 다 돼요. 나의 남편한테도 질투될 수 있어요. 나의 부인한테도 질투될 수 있어요. 나의 아들, 딸까지도 질투될 수 있어요. 나의 남의 형제도 다 될 수 있어요. 친구도 될 수 있어요. 없을 수가 없는 거 없어요. 다 질투라는 것이 다 대상이에요. 다른 사람 가지는 거 보면서 질투하는 거. 다른 사람 입는 옷조차도 질투될 수 있고 다른 사람 쓰는 차이나 뭐 볼펜까지 다 질투할 수 있어요. 사람의 마음이라는 거. 그렇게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질투라는 것이 다른 사람 가지는 것을 보고 하는 거예요. 그 일사. 마치리야. 마치리야는 내가 가지는 거 보고 하는 거예요. 내가 쓰는 거 다른 사람 쓸까 봐 이런 거. 내 신발 다른 사람 가져서 신을까 봐. 내 옷을 다른 사람 입을까 봐. 내 집에 다른 사람 와서 살까 봐 이런 거. 내 위치에서 다른 사람이 올까 봐 이런 거. 항상 내가 가지는 것에 인색하고 시기하고 이런 거. 뿐만 아니라 공부를 마찬가지예요. 내가 공부 잘하면 다른 사람이 공부 잘할까 봐 이런 거. 내가 박사가 되면 그 사람이 박사가 될까 봐 이런 거. 그런 것까지 다 마치리야로 말이야. 예쁜 거를 마치리야. 내가 예쁠 때 그 사람이 그렇게 예쁠까 봐 걱정해 이런 거. 그런 것이 다 마치리야예요. 얼마나 더러운 마음이지. 그냥 그런 더러운 마음이 생기는 것이 우리의 마음이 더러워지고 우리가 더러워져요. 그러면 우리가 괴로워져요. 내가 질투하는 사람, 내가 시기하는 사람은 모르, 알지도 못하면서 내가 괴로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쓸데없는 건데 어리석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어리석, 그거 어리석다고 말이지. 질투 시기. 그것이 부처님 말씀은 일사마칠이야. 시기를 번역할 때 방금 전에 말하는 이 내가 하는 공부까지 시기가 되는 한국말이 잘 모르겠어요. 스님들이 하는 신도, 일반 사람이 하는 친구까지 시기가 있어요. 내 친구, 다른 사람 친구 될까봐. 스님들은 내 신도가 다른 사람의 신도 될까봐. 그런 것까지 다 마칠이야로 말해요. 마칠이야. 마칠이야 있어도 똑같이 성냄이 있어요. 그 사람이 내 것을 쓰는 거 내가 싫다. 그 사람이 내 것을 놔놔 하는 거 내가 싫다. 이런 것이 다 마칠이야. 수행처에 와서도 이 자리 하나를 마칠이야가 될 수 있어요. 내가 앉아는 자리 다른 사람 가져갈까봐. <laughs> 내가 이 창문 옆에 앉아고 싶은데 다른 사람이 앉으면 싫어하고요. 그런 가지 마칠이야가 있어요. 그런 거 아와사 마칠이야로 말해요. 우리의 마음을 얼마나 미워하는지. 그 다음에 후회. 후회라는 것이 부처님 말씀은 꼬꾸자. 꼬꾸자라는 것이 마음이 아주 이렇게 삐뚤어져 있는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사람이 너무 마음이 이상해질 때 몸이 이상하게 삐뚤어져요. 마음도 이상하게 삐뚤어지는 상태에 있어요. 그런 상태를 꼬꾸자로 말해요. 부처님 말씀은 꼬꾸자. 번역어는 후회인데. 마음이 왜 꼬꾸자가 되냐? 어? 해야 하는 일을 못하기 때문에, 좋은 일을 그때 했어야 되는데 안 해서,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힘드는 거예요. 나쁜 일을 안 했어야 되는데 했어요. 그것 때문에 하, 내가 안 했어야 되는데 왜 했어? 내가 그 말을 안 했어야 되는데 왜 그 말을 했지? 이런 거. 내가 그 행동을 안 했어야 되는데 왜 했지? 이런 거. 아, 그때 내가 그렇게 좋은 일 했어야 되는데 왜 안 했지? 이런 거. 좋은 일을 못해서 나쁜 일을 했어. 마음이 이상하게 안 해서 꼬이꼬이면서 마음이 이상하게 힘드는 것이 꼬꾸자로 말해요. 그 꼬꾸자를 성냄하고 같이 됩니다. 그만큼 마음이 이상해지면서 그만큼 마음이 싫어하고 화나고 있어요. 그래서 후회는 어느 데는 한국적인 단어를 생각하면 후회는 좋은 거 아닐까, 어? 후회를 가져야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부처님 말씀은 옳다자는 가지는 안, 어, 꼬꾸자는 가지는 좋은 거 없어요. 안 좋은 거. 그래서 내가 틀렸다면 앞으로 안 하겠다 이렇게 결정 내리고 자꾸 이렇게 꼬꾸자를 하고 있으면은 마음이 괴로운 것밖에 소용없어요. 내가 나쁜 일 했던 것이 사라지지 않아요. 업이 생겨서 벌써. 내가 좋은 일을 안 했었던 것이 다시 그 자리에 가서 할 수가 없어요. 이미 때가 지나서. 지금 할 수 있는 거 할 수 있지만 그때 못했던 거는 다시 가져와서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꼭꼭짜리 그냥 가지는 사람은 말린 똥을 물 부어서 냄새 맡는다 이렇게 말해요. 똥이 말리면 냄새 안 나는데 가서 물을 부어요. 그 또 냄새 나죠. <laughs> 그 더럽잖아요. 그 똥이 말리면 아직 말리는 똥이 좋은 거지. 말린 거 그냥 버리면 좋은데 가서 물을 부어요. 그래서 우리는 나쁜 일을 했다고 했다고 마음 아프고 있으면 그것이 말린 똥 물 푸고 냄새 맡는 사람하고 똑같아요. 바보, 바보짓을 하는 거예요. 좋은 일을 안 했다고 마음 아프고 있으면 말린 똥을 물 푸면서 냄새 나는 거예요. 차라리 지금 좋은 일 많이 했는데 지금 현재가 중요합니다. 과거는 이미 다 끝났어요. 그래서 그때 못했으면 지금 두 배나 세 배나 열 배나 하지. 안 하고 그냥 마음 아프고 있으면 지금도 나쁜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나쁜 짓을 했고 그때 나쁜 짓을 했던 거 생각해서 지금 나쁜 짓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 꼭꼭짜리는 것이 나쁜 성향이, 마음의 좋은 성향이 아니에요. 이해가 되나요? 그래서 이 세 가지는 마찬가지고 동시에는 안 돼요. 성냄과 질투 같이 될 때 시기와 후회는 있을 수가 없어요. 또 성냄과 시기 있을 때 질투와 후회가 없어요. 또 성냄과 후회가 있을 때 질투와 시기가 없어요. 맞는지 틀린지 여러분이 스스로 검증할 수 있어요. 내가 질투 있을 때 성냄이 있는지 없는지, 마음이 상하고 있는지, 안 망가지는지 망가지는지 틀림없이 망가지고 있어요. 그거 성냄인 거. 그런데 그때 후회나 시기는 없어요. 왜? 대상이 다르기 때문에. 시기는 내가 가지는 거 보고 생기는 마음, 질투는 남의 가지는 거 보고 생기는 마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동시에는 안 돼요. 앞뒤는 될 수 있어요. 조금 질투 마음 생겼다가 다음에 시기 생겼다가 다음에 후회하다가 조금 전에 아, 내가 왜 그런 마음 가지는가 이렇게 후회할 수 있어요. 그런데 동시는 아니에요. 동시는 아니에요. 바꿔서. 그래서 수행 중에도 사실은 이런 마음들이 많아요. 수행하면서 아, 그때 내가 왜 그런 일을 했나, 아, 그때 왜 내가 그런 일 안 했었나 이렇게 하고 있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말린 똥을 이 물품 냄새 맡는다 그 이야기 잘 기억해놔. <laughs> 냄새 맡는 거 좋은 일이 뭐가 없어? 아, 아무것도 없어요. 좋은 일 아무것도 없어요. 마지막 세 가지. 해태홍친. 부처님 말씀을 따라하시면 티나미다, 티나미다, 티나미다.
티나미타 티나미타 티나미타.
티나미다라는 것이 마음과 마음 무수의 상태예요. 마음이 깨우르고 마음의 힘이 없어지고 마음이 이 무거워지는 거 티나예요. 메이다는 그 마음과 같이 있었던 마음 무수들이, 그 마음 무수들이 깨우르고 그 마음 무수들이 힘이 없고 그 마음 무수들이 무겁고 그런 상태로 메이다라고 해요. 티나 메이다. 한국말로는 해태홍친을 번역해요.
근데 부처님 말씀 제대로 번역이 되나 많이 의심스러워요. 그래서 부처님 말씀은 그런 의미예요. 마음의 안 좋은 상태를 티나, 마음 구석들이 안 좋은 상태를 메다. 티나미다. 티나미다가 들어가면 마음이 강해지 못해요. 마음이 약해집니다. 무거워집니다. 어? 수행 중에 여러분들이 그런 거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티나미다 있는 것이 졸음이 와야 티나미다 아니고 졸지 않아도 마음이 무거워가면서 멍해지고 지금 부푸는지 꺼지는지 뭐 들숨인지 날숨인지 뭐 딱딱한지 잘 몰라. 알기도 하고 모르기도 하고 이렇게 그렇게 되고 있는 상태 다 티나미다가 있어서 그래요. 맑지 않아요. 머리도 드나하고 이렇게 그때 티나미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졸음이 와야 티나미다 아니고 졸기 전에도 마음이 이렇게 약해지는 상태시 티나미다가 있어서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오 분, 십 분만 되면은 내 마음 상태가 어떤가, 내 몸 상태가 어떤가 자꾸 파악을 해야 돼요. 그래야 수행을 제대로 할 수 있어요. 아니면 나는 수행하는지 착각하는 것뿐이지 가만히 앉아있는 것뿐이지 시간만 그냥 보내지 수행을 안 해요. 그래서 자꾸 내 마음은 어떤가, 내 몸이 어떤가, 지금 몸의 상태가 어떤가, 마음의 상태가 어떤가, 어? 몸이 개운한가, 마음이 맑은가, 말, 맑은 마음인가, 무거운 마음인가, 가벼운 마음인가, 어? 아니면 무, 멍청한 마음인가, 급한 마음인가, 아니면 마음이 막 힘주고 있는 마음인가, 그런 상태에서 항상 파악이 돼요. 하나는 의심. 의심은 위치계차. 어? 한국말 그대로 의심이죠. 그런데 부처님 말하고 싶은 의심은 그냥 의심보다 불법승, 선업, 무선업, 정생, 다음생 이런 거. 선업, 무선업의 과보, 결과 이런 데 대한 의심. 다음 생이 있나? 정생이 있었나? 내가 죽으면 또 태어날까? 것인가? 이런 거 다 의심이에요. 또 이렇게 수행하는 것이 사람이 깨끗해질까? 사람이 깨달을 수가 있는가? 이런 법에 대한 의심이에요. 깨달은 자리가 있으나? 그런 것이 성가에 대한 의심이에요. 또 이거 선이나 이건 악이나 이 선의 과보가 있나? 악의 과보가 있나? 이런 거 다 의심이에요. 어? 그래서 불법승, 선악과 과보, 윤회 그런 에 대한 의심은 다 의심이라고 말합니다.
그 의심은 이 탐하고 지하고 같이 생기지 않아요. 탐하고 진하고 같이 안 생겨요. 그 의심은 항상 치하고 같이 생깁니다. 욕심 부릴 때 의심 없어요. 화날 때 의심 없어요. 의심이 있을 때는 틀림없이 어리석은 겁니다. 근데 해태혼침은 사회성이 너무 좋아요. 어? 다 잘 지내. <laughs> 진 그룹하고도 해태혼침이 같이 있을 수가 있고, 화, 화 그룹 아니면 탐 그룹하고도 해태혼침이 같이 있을 수가 있고, 또 지 그룹하고도 해태혼침이 같이 있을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해태혼침은 탐 그룹하고도 지내, 지 그룹도 지내, 진 그룹도 다 지내요. 근데 의심은 지 그룹에만 지내요.